거는 자, 십억 트레이드 갔다 올게요. 자, 이거 주인분 누구시지? 자, 십억 트레이드 주인분 나와주세요. 자, 주인분 피파 닉네임을 모르겠네. 아니, 저기 아프리카 닉네임. 십억 이거 다 갈라는 얘기인가 보다. 아, 오빠 쩔지님, 오케이. 자, 그럼 제가 원하시는 대로 어, 인생 트레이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애들 다 올리고. 아, 죄송해요. 어, 아니, 뭐, 방송 오래 하니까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빨리 하는 방법 없나? 아, 이거 어떻게 빨리 하는 방법 없나요? 아, 이거 방법 없나? 나 이런 거 잘 못해갖고. 어, 고삼이면 조금 피파 접는 것도 나쁘지 않죠. 어, 나중에 하면 되지. 어, 고마워요. 옆에 물이 있는데, 아, 물 먹어도 간지러워. 자, 이거 준비 작업이 좀 오래 걸리네. 좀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최대한 빨리 할게요. 아, 더 빨리 하고 싶은데 손, 손가락이 최고 속도야. 그죠? 피파는 여-, 영원히 있으니까. 어. 피파가 설마 뭐 없어지진 않겠지. 제가 볼 때 피파 없어지진 않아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아, 지금 서버 사람 많은가 봐. 겁나 느리네. 자, 홍명보는 뭐 본인 원할 때 파세요. 어. 그런 질문이 전 제일 좀 대답하기 어려워. 언제 팔아야 될 거예요? 그러면 어, 뭐라고 대답해 내가. 만약에 내가 틀리면은 내가 엄, 엄청 나중에 욕할 거 아니야. 그쵸? 어. 저는, 저는 참고로 지금 팔 거 다 팔았어요. 어. 그래서 나는 그런 질문 제일 무서워. 어, 저는 다 팔았습니다, 선수. 안 쓰는 선수는. 아, 진짜 욕하더라고. 아, 심지어 강화 맡겨놓고서 강화 터졌다고 자기 보상해달래. 아, 그런 어이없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우리, 어, 어린 친구들은, <laughs> 어, 어, 자, 어, 자기 거 터졌는데 왜 보상 안 해주냐고. 어이가 없어갖고 내가, 씨. 해주고도 욕먹는다니까. 뭐, 붙인다고 지는 뭐 해주나, 씨.
어, 시세는 지금 꼭지 아닐까요? 어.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장난 아니야. 진심으로 하는 얘기, 진심으로. 아, 내가 그걸 구분 못할까봐. 자, 이제 다 됐다. 아, 이거 오래 걸리네. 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대신 살살 물어보세요. 자, 이번 건 십억 트레이드 가겠습니다. 알베스 오카 지금 안 팔려요? 지금 시세가 떨어져야 팔리지. 지금 그거 누가 사겠어? 저 같으면 그거 트레이드 해가지고, 어, 트레이드 해가지고 바꿀 것 같아. 트레이드 해가지고 저걸로 바꿔야지. 다른 카드로. 팔릴만, 팔릴만한 걸로. 아니면 이피로 바꾸던가. 됐어. 자, 이제 카드 좀 까고 갈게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오억 트레이드 들어왔고, 오억 트레이드. 아, 엘클라시코 하는구나, 오늘. 아, 기대되네. 누가 이길 것 같아. 근데 여태까지 보니까 그 기사 봤어요? 승점 차이가 십 점 이상이면, 어, 레알 마드리드가 진 적이 없어. 자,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더라고. 아, 승점 차이가 십 점 넘는데 뭐하러, 뭐하러 레-, 어, 바르셀로나가 레알이랑 할 때 올인하냐고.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하지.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게 맞는 말 같아. 시-, 승점 차이가 십 점 이상이면, 어, 레알 마드리드한테 너무 힘 쏟다가 다, 그 다음 경기에서 그, 그 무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레알하고 붙을 때는 적당히 붙는 거야. 최고보다는 약간, 약간 좀 쉬게, 쉬게 해주고, 레알하고 할 때는 이게 과열되니까. 어, 그렇지. 나도 그럴 것 같아. 자, 지금 열두 시 넘었으니까 오, 언제인지 볼까? 어, 아니요. 여러분 되게 궁금해 하시니까 볼게요. 내일이야? 일요일이에요? 네, 일요일이네, 일요일. 어, 일요일 세 시네. 자, 오늘 아니고 내일입니다. 차이점 속도하고, 어, 골결하고 참여도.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 보이시죠? 자, 이거 전부 다 갈아버리겠습니다. 자, 오빠 쩔지님. 자, 다시 한번 좋은 트레이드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추천 개수가 너무 적어. 자, 추천 부탁드리고. 자, 인생 강화 들어갑니다. 자, 열, 기회 다섯 번, 다섯 번밖에 없어. 다섯 번. 자, 돈 아끼지 않고, 자, 다 갈게요. 최고의 상태로 가겠습니다. 다섯 번밖에, 어? 자, 이거 안 돼. 너무, 너무 과소비다. 자, 너무 과소비다. <laughs> 씨. 자, 이렇게 다섯 번이니까 이렇게 갑니다. 저는 백섭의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 자, 이 세상에 제로는 없으니까 만약 백섭을 한다면 이십 퍼센트. 자, 갑시다. 자, 준비된 사수 위치로. 자, 지금 월배 떴죠? 자, 월배 떴고, 자, 보라색이야, 보라색. 자, 갑니다. 원샷. 자, 치만가. 투샷. 자, 이니에스타. 쓰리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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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 어, 이니에스타로 갈게요. 자, 오 강 이상 가야, 오 강 이상 가야 S니까 이니에로 가야 되죠. 자, 어차피 저한테 맡기셨으니까 제가 알아서 가겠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아직 신에게는 네 번의 기회가 더 남았네. 자, 십오 단계 바로 가겠습니다. 자, 대박을 위해서. Are you ready? 아, 망이다. 아, 자, 이거 망이고요. 자, 이거 망이야, 망. 아, 보라색 하나밖에 없네. 자, 이번 거는, 어, 망입니다. 자, 망. 계속 갑니다. 자, 오빠 쫄지님 저한테 편하게 가도 된다고 해놓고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시네. 지금 방송을 위해서 일부러 지금 이러시는 거죠? 나한테, 나한테 분명히, 어, 피파 접을 거라서 편하게 하라고 하셨는데, 너무 편하게 하나 내가. 자, 벤 아르파. 자, 이억. 자, 좋았습니다. 이억. 자, 이억이면 다시 본전. 자, 다시 본전. 자, 오빠전이 농담이에요. 오케이. Thank you. 자, 게임은 끝나지 않았고요. 자, 트레이드 세 번 남았고요.
아직은 뭐 기-, 기회가 세 번 남았으니까 다시 한번 준비된 사수부터 발사! 고고고고고! 아! 자, 월배, 월배, 월배. 자, 월배 떴어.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다 월배 떴고요. 아, 제가 지금, 어, 일곱 시부터 바, 방송했는데 너무 지금 트레이드를 많이 해갖고 지금 체력이 약간 방전 상태. 자, 앵꼬 상태라 좀 이해 부탁드리고. 자, 계속 갑니다. 자, 한겔란트. 여기 진짜지. 로마. 어, 데로시 오카 얼마지? 자, 마무리! 에이, 똥이다. 자, 이번에도 본전빌이죠, 본전빌. 자, 본전빌. 자, 이제 두 번 남았어, 두 번. 자, 제 생각에는 여기 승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서 한번 걸어도 마-, 한 번에 망하진 않잖아. 여기서 지금 이거 두 개 섞어도 이억은 나오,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번 여기서 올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 올인 들어갈게요. S, 올 S. 자, 마-, 올인 들어가기 전에 추천 한번 받고 하겠습니다. 자, 추천이 지금 백십삼 개. 어, 한 백삼십 개까지만 찍고 갈게요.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올 S 갑니다. 올 S. 아직 추천 안 누르신 분 많죠? 자, 쭈노님 thank you. 어, 쭈노님 오랜만인데? 아까부터 있었어요? 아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자, 지금 추천 개수가 백이십삼 개. 일곱 개만 더 들어오면 돼, 일곱 개. 자, 일곱 분만 더 부탁드릴게요. 자, 시청자 수는 지금 백육십 명 정도 됩니다. 백오십 명. 오케이. 자, 다섯 명만 더 눌러주세요. 다섯 명. 어, 지금 십억 트레이드 하는 거고요. 천왕님. 자, 이, 이 다음에는 오억 트레이드 들어왔어요. 오억 트레이드. 자, 백이십팔 개 다 두 명. 자, 두 명 남아서 두 명. 자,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늘이 제가 방송 육 개월째 되는 날. 자, 두 개가 안 올라가네. 이런. 자, 추천 고장났나? 자, 한 개, 한 개, 한 개. 자, 한 개. 자, 한 개. 아, 아까 이십 몇 억짜리 있었어. 이십 몇 억짜리. 자, 마지막 한 개. 네, 어, 백삼십 개 돌파. Thank you. 자, 복타님 thank you. 마음 받을게요. 자, 갑니다. 자, 많은 분들의 추천 감사하고요. 자, 지금 두 번 남았죠? 자, 두 번 다 올인할게요. 오늘 트레이드 대박 있었어. 자, 오늘 트레이드 이억으로 십팔억까지 불린 분도 있고요. 나머지는 소소하게 이득. 망한 분들도 반 있고.
자, 지금 한 오억, 육억, 칠억 정도 되는 것 같아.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아, 망했어. 자, 이거 망했어. 자, 지금 칠억, 한 육억, 칠억 넣었는데 망했죠. 지금 월배가 노란색이야. 자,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건 공이 전설로 초대박 뜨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피 뜨는 겁니다. 자, 이거 망한 것 같고, 아니, 더 높게 하면 더 많이 뜹니다. 금액에 따라 더 훨씬 잘 떠. 하나. 어, 진짜 스네이더 너무 인강이 심하다. 둘. 자, 이천수 삼 카. 이천수 삼 카 나 괜찮고. 셋. 자, 이천수 게이득. 아, 게이득은 아니구나. 어? 어, 이천수 갑니다. 이천수. 자, 이천수 받고 마무리 트레이드 갈게요. 마무리 트레이드. 자, 좋구요. 자, 마무리 트레이드. 자, 지금 트레이드를 더 하고 싶은데 한 번밖에 안 남았어. 자, 이거 얼마냐? 오억 오천, 육천, 칠천, 육억 정도 되겠다. 육, 육억. 오늘은 좀 더 더 할게요. 자, 스케줄 주시고. 음악 바꾸면서 마무리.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바로 들어갈게요. 시간 안 끌고. 빰빰빰 빰빰빰 뜬뜬뜬. 자, 축하드립니다, 알바메시님. 자, 지금이야. 꼬꼬꼬꼬꼬. 자, 마지막 기회. 자, 마지막 기회 나쁘지 않고요. 자, 나쁘지 않고. 자, 지금 보라색 두 개 있죠. 보라색 두 개. 자, 돈 또 있어. 돈 또 있어. 야, 이거 나쁘지 않아. 저 파리 또 부자 구단 아니야. 자, 왼쪽부터 갈 거야. 오른쪽부터 갈게. 오른쪽부터. 쓰리. 헉, 베일 오카? 베일 오카 얼마지? 자, 투. 아, 뭐야. 이건 망이고요. 원, 제로. 오, 오, 오. 아. 아, 좀 손해다. 지금 육억 넣었는데, 육억 넣었는데, 이 정도면 손해지. 아, 일억 오천 손해봤네. 아, 아깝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트레이드 한 시간 기다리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거 다음에는 오억 트레이드.